되길 바라면서 초밥 가게라 되라. 오늘 클래시 로얄로 바꿔야겠네요. 자, 클래시 로얄로 바꿨고요. 다음, 다음번 기회에 제가 해볼게요. 다음번에. 음, 초밥 가게는 물건들. 딴따다다다단. 고블린. 아, 프린스랑 말이랑. 어? 그냥 있네? 나 이거 다 지워질 줄, 지워질 줄 알았는데. 소리 좀 줄일게요. 오케이. 어, 많다, 무료 상자. 어, 잠깐만. 아, 아니. 일단 이걸 열기 누르고 곧 공개될 예정이라고 돼 있네요. 찾을 수 있는 카드. 얘네들은 찾지 못한대요. 횡. 일단 한번 여기 뭐 있는지 봐보죠. 어, 좋겠다. 나 프린스 없는데. 일단 프린스가 얼만지 돈이 많, 많이 드네요. <laughs> 그러면 다 이겨보죠. 다 이기는 걸 목표로 하고 음, 고고싱. 시작. 일단 제가 들었는데 이거 알렉서를 먼저 모아, 많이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네? 어, 됐어 됐어. 괜찮아. 아닌가? 제가 진짜로 이거 못해요, 이 게임. 아, 이 게임 진짜로 못해서 막, 아, 이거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어, fireball 날리면 오케이! 됐다! 어, 어, 어떡해. 나 돈만 벌었네. 얘 이거 타워 하나. 아니야. 괜찮아. 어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! 애씨, 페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요? 어, 이제. 음. 일단, 지금 아무, 아무도 없다. 일단 이거를 알렉서를 많이 모아야 된다고 하는데.
아, 발키리 앞에 발키리를. 어, 됐어, 됐어. 괜찮아, 괜찮아. 어, 많이 소환됐다. 그래. 얘랑 같이 가. 어떻게 나 왕 한 명밖에 안 남았어. 오십, 오십사 초, 오십삼 초. 어떻게 마녀 나와주고, 어떻게. 오케이. 아, 나 얘를 넣어주자. 어, 어떡해. 나 질 것 같다, 진짜로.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그래, 정의의 용사가 되어라. 안 되겠다. 어, 어떡해. 십팔 초. 나 진짜 진 것 같아. 나 진 것 같아, 진짜로. 나 진 것 같아. 서든데스 제발 와라. 아, 야, 제발. 제발 이대로 끝날 순 없어, 나. 아, 진짜 나 지고 싶지 않아. 아! 아, 졌네요. 아, 마이너스 십삼이야. 아. 음. 일단 다시 바꿔야 될 것 같아. 얘네들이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일단 뭐를 넣어야 되지? 음, 얘를 사용할까? 예. 얘랑? 아니야. 음, 무슨 대우가 하지? 음, 얘한테. 루라는, 어, 루라라는 거는 제 아빠, 아빠 <laughs> 핸드폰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. 일단, 음, 아, 해골 구덩이 아레나 투. 일단 이거 다 모아줄게요. 오케이, 빨리, 오케이. 한 방도 안 맞았죠? 자, 일단 잠깐 기다려줄게.
어, 늦었어. 아! 어떡해, 이걸 일어나. 오케이. 일단 잠깐만. 일단 십까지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죠. 제가 생각이 있어요. 일단 자이언트 뒤에 여러 명을 다는 거죠. 자이언트 뒤에, 아, 마녀 넣어야 되는데. 자이언트 일단 가라고 하고, 파카 뒤. 파카에 너 잘해줘라. 파카가 뒤를 막고 마녀가 이렇게. 아, 진짜 육십 초. 여기다가 이제 사 나오면 어떡해. 파이어. 아, 진짜 만약에 여, 여, 여기 중에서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아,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분들 정말 제가, 아, 잠깐만. 아, 지금 약간 밝기가 어두울 거예요. 됐다. 어, 나 지, 진짜 질 것 같아. 아, 졌어 또. 아. 으아. 그래도 다른 사람이 승리해줬으니까 칭찬을 해줘야죠. 아, 가슴 아프네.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죠? 너무 가... 깜짝이야, 문 열렸다. 아, 무서워. 아, 진짜. 딱 한 번, 한 판만 더 하죠. 아, 진짜. 이, 이거는 내가 꼭 이긴다. 뭐야, 드래, 드래곤 소울. 일단 저도 똑같이 가지고 제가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가지고 괜찮아, 괜찮아. 아, 아 진짜. 오, 아무도 없는데 괜찮아. 아닌가? 나도. 어, 얘 불쌍해. 얘 혼자 가고 있어. 마녀 보내줘야겠다. Baby dragon 있죠? Baby dragon. 아, 파카가 왜 와? 웬 말이냐?